수험생 자녀로 인해 많이 걱정되시죠? 7일 기도를 작정하세요. 하나님께서 꼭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입시를 앞둔 자녀를 위해 마음을 모아 기도드립니다. 공부 계획, 입시 전략, 상담 스케줄. 머릿속이 복잡하지만 그 모든 계획 이전에 주님께 자녀의 삶을 먼저 맡기고 싶습니다. 세상이 정해놓은 기준에 맞추려 애쓰다 보면 자녀의 마음보다 성적과 결과를 더 중요하게 여기게 되는 저의 부족함을 고백합니다. 저는 아이에게 사랑만 준다고 생각했지만 그 사랑 속에 기대와 압박이 섞여 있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. 부족한 저에게 귀한 생명을 맡기신 주님, 이 자녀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자라가길 간절히 원합니다. 자녀가 공부하는 그 시간을 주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불안보다 평안으로, 비교보다 감사로 이끌어 주옵소서. 하나님, 시험의 결과가 이 아이의 가치를 정하지 않게 하시고 실패가 낙인이 되지 않게 하소서. 자녀가 하나님의 시선으로 자신을 바라보고 사랑받는 존재로 오늘도 힘을 내게 하소서. 저 또한 불안과 조급함을 주님께 맡기고 믿음으로 자녀를 축복하며 기도하는 부모가 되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